네. 자, 공병민은 현 레슬링 자유형 국가대표고요.
네네.
장인성 선수는 또 주짓수에 능한 선수입니다.
네네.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일 라운드의 경기의 승자가 나오고 이 라운드의 경기의 승자가 나오겠습니다.
네.
네.
주짓수 블랙벨트 선수지만 국내에서 굉장히 유명한 선수예요, 장인성 선수는.
예.
네, 원래 시합은 이제 공병민 선수와 디제이 잭슨 선수가 시합이 돼 있었지만 어, 디제이 잭슨 선수가 미국에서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네, 급하게 네, 장인성 선수로 대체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오히려 더욱더 흥미진진한 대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공병민 선수는 이제 grappling 쪽은 약하고, 그리고 네,
예.
태클이 좋은 선수죠.
장인성 선수는 grappling에 강하죠.
공병민 선수는 현 국가대표 선수로서 굉장히 태클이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유형 국가대표 홍코너의 공병민 선수입니다.
네.
구월 십오일 카자흐스탄에서 세계선수권대회에 참석하는 선수죠.
네.
아주 훌륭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자카르타 아시안게임에서도 자유형 칠십사 킬로그램급 동메달을 딴 선수입니다.
네. 네.
그렇죠.
공병민 선수는 부산 동아대학교 출신이고요.
예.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후배입니다. 또, 네.
아, 그렇군요.
현재 성신양회 국가대표 선수로 있죠.
또 특이하게 와이프, 아, 결혼을 했는데 여자 선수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어, 그렇게 운동을 하다가 운동만 한 것이 아니라 사랑도 했던 아, 그런 선수군요.
네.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아, 와이프도 아주 훌륭한 선수죠. 국가대표 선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청코너의 주짓수 장인성 선수입니다.
자, 레슬링 대 주짓수 대결을 궁금해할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시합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런 매치는 또
일,
네.
스파이더 레슬링 오픈 챔피언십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아니면 못 보죠.
예.
그렇죠.
<laughs>
일 라운드 사 분 동안 레슬링 경기를 하고 이 라운드 사 분 동안 아, 그래플링 레슬링 경기를 하겠죠.
네. 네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있는 경기 우리도 지금 처음 보는 거 아닙니까?
예.
한번 재미있게 한번 지켜봅시다.
그렇습니다. 자, 과연 이 레슬링과 주짓수의 맞대결
네. 네네.
네.
어떻게 전개가 될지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네, 맞습니다. 주짓수 도복을 벗은 장인성 선수의 모습이 또 색다르네요.
네.
<laughs>
그래플링 기술은 우리 레슬링에 대한 다 반칙 기술이죠.
예.
아주 무서운 기술이 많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플링 레슬링 룰은 어, 이 라운드가 시작되기 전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자, 먼저 레슬링 조금 전에 계속해서 이어졌던 레슬링 룰로 펼쳐지는 일 라운드입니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사 분이죠.
예. 첫 번째 라운드.
원래 레슬링 룰에서는 삼 분인데요.
예.
네. 스페셜 매치라서 사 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병민과 장인성의 스페셜 매치 시작됐습니다.
네.
과연 우리도 궁금한 이 경기 한번 정말 재미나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네, 일 회전은 레슬링 룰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공병민. 태클 들어갑니다.
네, 태클 들어가자마자 좋습니다.
자, 들어갔고 넘어갔습니다.
이 점.
아,
완전히 들어갔습니다.
네.
자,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공병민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네, 공병민 선수.
계속해서.
네, 이제 여기서 submission으로 못 가기 때문에 장인성 선수는 굉장히 당황스러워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기술은 레슬링 기술 아닙니까?
네, 네, 싱글이죠.
예, 버티고 있습니다. 아, 장인성 선수도 좀 당황을 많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네.
만약에 여기서 그래플링 들어갔으면은, 아, 장인성 선수도 또, 예, 유리한
유리한 포지션이죠. 네.
예.
포지션을 들어가겠죠.
본능적으로 주짓수를 하다 보니까 그라운드에서 저렇게 등을 대는 동작을 들어갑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먼저 이 점을 획득하고 있는 공병민 선수 아닙니까?
아, 종목마다 이 또 특성이 다르고 룰이 다르기 때문에 장인성 선수는 이 레슬링 룰에 적, 어, 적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태클 들어갔습니다.
또 자,
아, 태클 들어갔습니다.
다 잡힙니다.
두 takedown 두
아, 이 점을 또,
그리고 장외 밖으로
점. 네.
이 점을 실점했죠.
이 점을 다시 한번 획득하는 공병민 선수입니다.
장인성 선수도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싸우고 있는 경기가 선수가 현 국가대표 레슬링 선수 아닙니까?
네.
좋은 경험을 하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자, 공병민은 현 레슬링 자유형 국가대표고요.
네네.
장인성 선수는 또 주짓수에 능한 선수입니다.
네네.
그렇죠.
그리고
그래서 일 라운드의 경기의 승자가 나오고 이 라운드의 경기의 승자가 나오겠습니다.
네.
네. 주짓수 블랙 벨트 선수지만 국내에서 굉장히 유명한 선수예요, 장인성 선수는.
예.
네, 원래 시합은 이제 공병민 선수와 디제이 잭슨 선수가 시합이 돼 있었지만 어, 디제이 잭슨 선수가 미국에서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네, 급하게 네, 장인성 선수로 대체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아, 오히려 더욱더 흥미진진한 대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공병민 선수는 이제 grappling 쪽은 약하고.
예.